자, 반갑습니다. 무소과금 플레이어 무소게이머입니다. 이번엔 이 점 이 버전 특방을 통해 신캐릭인 시드랑 오피가 정식 소개되었는데요. 시드 같은 경우 전기속성 강공이기 때문에 출시한 지 오래되지 않은 영비랑 겹치는 포지션이라 우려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드입니다.
시드는 파티 내 공격력이 가장 높은 강공 캐릭터와 파트너를 이루며 해당 캐릭터는 시드의 병기가 됩니다.
시드 같은 경우는 전투 시작 시 파티 내 제일 강력한 강공 캐릭을 병기로 인식합니다. 강공 캐릭이 강특을 쓰면 시드의 공격력, 치명타 피해 증가, 반대로 시드가 강특 시 파트너 강공 캐릭도 공격력, 치명타 피해 증가가 있어요.
병기가 강화 특수 스킬을 시전하면 시드는 강습 상태를 획득하며 자신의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시드가 강화 특수 스킬 발동 시 병기도 전공 상태에 진입하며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두 명 모두 강화된 경우 추가 피해 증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강공 같은 경우 원래 파티에 한 개만 보통 사용을 했는데 시드는 투강공을 사용하는 쌍포 조합을 위해 나온 캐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습과 전공 두 가지 상태가 모두 존재할 경우 시드와 병기가 추가로 포위 효과를 발동합니다.
그래서 영호 엠비를 같이 쓰기 너무 좋은 캐릭으로 보여요.
해당 효과는 둘이 주는 피해를 더욱 증가시켜 그들의 협동작전이 더 강력한 제압력을 갖게 합니다.
속성도 같고 메커니즘상 둘 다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시드 때문에 영비가 버려지는 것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시드 혹은 병기가 전방에서 적과 맞설 때 소모되는 에너지는 시드의 메카를 구동하는 데 필요한 강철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영비 시드 트리거 이 조합이 쌍포 조합으로 상당히 좋을 것 같은 예상이 됩니다.
또한 빛을 발합니다.
다음은 오피입니다.
파티원이 적을 공격할 때 오피와 도깨비불은 특수 스킬로 파티원의 공격을 도와주며 응축열을 축적합니다.
파티원 공격 시 오프필드 지원 공격이 있어요. 이걸 통해 특수 게이지를 채워주고 강특을 통한 패링 능력이 있고 무적 상태 판정이 들어가요.
에너지가 충분한 상태에서는 강화 특수 스킬을 통해 파티원을 지원하며 동시에 응축열을 획득합니다.
그래서 안정성도 높은 캐릭인 것 같고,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한데 오피 같은 경우는 응축열이라는 걸 소모하는 공격 시 모든 파티원을 정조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응축열이 일정 수준까지 충전됐을 때 강화 특수 스킬 버튼을 홀드하면 도깨비불이 응축열을 소모하고 지속적으로 전방에 레이저를 발사하며 일정 시간이 지나면 화력이 증가합니다.
정조준 상태는 공격력 증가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여진 공격 시 자신의 버프 지속시간 연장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진 공격 메커니즘이 있는 영비랑 트리거와의 조합도 좋아 보여요.
공사 도중에도 적의 공격을 패링할 수 있으며 즉시 화력을 높여 무적 상태에 진입합니다.
그리고 불속성이니까 당연히 라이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또 너냐? 아무튼 패시브에 여진 공격을 가능하게 만들어준다는 게 있는데 이거는 출시를 해봐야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장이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빚어지는 만큼 변수가 생긴다. 오피와 도깨비불이 응축열을 소모하는 스킬로 적 명중 시 모든 파티원을 정조준 상태로 만들고 공격력이
여진 공격이 없는 캐릭도 여진 공격 판정을 받을 수 있다면 다른 캐릭들과의 조합도 괜찮겠죠. 그래서 시드랑 오피를 좀 봤는데 영비가 이 캐릭들을 통해 간접 상향이 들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득을 좀 볼 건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오피 소개 이후에 영비가 이제 조만간 잠재력 발현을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전에 엘렌처럼 스킬 변동을 통해 상향이 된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영비가 좀 애매하다라는 평가가 많았는데 시드와 오피를 통해 간접 상향을 해주고 직접적인 잠재력 발현 상향 예정도 있기 때문에 작정하고 떡상을 시켜주겠다는 호요버스의 강력한 의지가 보이는 상황입니다. 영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얼마 전에 특방 내용들이 상당히 희소식으로 볼 수 있어요. 다만 영비 복각은 지금 이번 버전에 안 된다는 점, 이건 좀 난감하긴 한데 잠재력 발현을 하면서 복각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영비도 이제 복각이 나오게 되면 뽑아갈 만한 캐릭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지금 뽑아야 하는 캐릭이 너무 많아. 유저들만 고통받게 생겼네요. 아무튼 시드 출시 이후에 전기 강공 포지션을 위협받던 영비가 반대로 떡상하는 분위기가 된 요런 내용을 오늘은 다뤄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